이 시간 저희들이 잠언서 9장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잠언서 9장은 두 개가 서로 비교, 대꾸되면서 말씀을 우리에게 더 깊이 있게 설명하고 가르쳐주고 있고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음을 봅니다. 먼저 여러분, 지혜를 의인화시켜가지고 지혜가 그의 집을 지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지혜가 지은 집이 일곱 기둥을 다듬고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었다 해서 잔치를 벌리고 있는 모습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죠. 지혜가 집을 지었습니다. 근데 일곱 기둥으로 다듬어 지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성경에서 일곱은 완전함을 나타내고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지혜는 집을 짓되 완벽하고 완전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아름다운 집을 짓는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곳에는 짐승이 있고 포도주가 있고 상을 갖추며 잔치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주어지게 됨을 성경 기록하면서 또 여종을 보냅니다. 그래서 성중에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하면서 큰 소리로 많은 사람 앞에 외치기 시작하죠. 마치 그 산 꼭대기 높은 곳에 올라가서 언덕 위에 올라가서 그렇게 그 지혜가 없는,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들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쳐대기 시작합니다. 저희들이 단기 선교 가고 할 때는 어느 마을에 들어가면 마을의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죠. 그래가지고 그 마을을 향해서 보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어둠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십시오. 방해하는 세력들은 묶임받고 떠나가게 하십시오 하면서 큰 소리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다시 이제 내려와서 집집마다 복음을 전하고 그런 단기 선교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여기도 어리석은 자들, 거만한 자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지혜가 없는 자들, 그래서 앞만 보고 질주하는 그들의 정욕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는, 풍조를 쫓아가는 그들을 향해서 돌이키라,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하면서 여종을 보내가지고 지혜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이렇게 막 큰 소리로 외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의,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지혜는요, 이 복음은 그냥 숨어서 어떤 사람끼리 쑥덕거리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복음은요, 모든 만민에게 증거되고요, 그제야 끝이 오리니 라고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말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선교사들이 지금 그들의 문화를 버리고 자기 한 생명, 인생 다 버리고 나가서 지금 일선에서 외치고 있잖아요. 왜요? 모든 사람에게 외치기 위하여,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그래서 많은 사람들, 숨어있는 저 곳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그렇게 선교사님들이 지금 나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외치잖아요. 동일하게 진리는 이처럼 선포됩니다. 높은 곳에서 모든 사람이 다 듣도록 선포된다라고 말합니다. 뭐 은밀한 지식이고 지혜이기 때문에 숨어서 몇 명만 공유하고 이게 진리가 아니고요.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그렇게 높은 곳에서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 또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는 그들을 향하여 외치면서 하나님께로 이르라라고, 명철을 가지라라고, 지혜를 가지라라고 그렇게 외쳤다라는 거예요. 와서 이 집은 풍족하니 지금 짐승을 잡았으니 혼합된 포도주가 많이 있으니 이 천국잔치에 돌아오라라고 외치고 있다라고 지금 성경 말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이러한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열방 곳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이들이 일어나 그들을 향하여 주님께로 돌아오라라고 통로가 되며 외침이 있음을 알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요. 7절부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말씀을 처음에 외칠 때 두 가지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생명의 복음이 증거될 때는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외칠 때에 그 말씀을 받은 사람 중에 두 가지가 나타나죠. 그걸 받아들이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이들이 있었고, 예수님이 외치는 복음을 거부하면서 도리어 예수님을 욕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는 악한 자들이 있었죠. 바울사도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사도가 1차, 2차, 3차 또 로마 이렇게 전도 여행을 했을 때도 말씀을 뿌릴 때에 어떤 이들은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고 돌아오잖아요. 근데 어떤 이들은 바울과 그리고 바나바를 갖다가 해하려고, 그리고 이렇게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다 하면서 질서를 파괴한다고 하면서 그를 붙잡고 옥에도 가두고 때리기도 하고 이렇게 반박하는 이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앞으로도 동일해요. 바울도 그렇고 뭐 베드로도 그렇고 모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똑같은 일을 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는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말씀을 믿고 세례를 받는 이들이 있고 그렇지 않는 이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믿고 돌아오는 이들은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지만 그러나 거부한 이들에게는 심판이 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여러분, 이렇게 지혜가 이렇게 의인화시켜가지고 여종을 보내가지고 성중 높은 곳에서 그렇게 외치게 할 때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7절 보십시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여러분께서 죽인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부활의 주님으로 그렇게 세웠습니다. 그러니 예수께로 돌아오십시오라고 외칠 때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가슴을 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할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라고 외칠 때 많은 이들이 그렇게 회개하고 세례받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사람들에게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분을 믿고 돌아오십시오 라고 외칠 때에 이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이를 갈면서 그를 붙잡아가지고 광장 밖으로 끄집어내고 돌을 쳐서 그 스데반을 죽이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스데반 예수님처럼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외쳤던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는 두 가지로 나타나요. 근데 여기서 거만한 자들이 나타납니다. 거만한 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도리어 능욕을 받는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도리어 여기서 능욕을 받고 도리어 흠이 잡힌 것을 두려워해서 그들을 향하여 외침을 닫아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핍박을 받을수록 교회는 진리를 더 외쳐야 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8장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게 되잖아요. 스데반 집사의 그 죽음을 기점으로 해서 교회가 다 핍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문을 닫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자기의 고향, 자기 예루살렘을 떠나요. 곳곳에 흩어지게 돼요. 흩어진 그곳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되니까 곳곳에서 예수 믿는 이방인들이 나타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안디옥 교회가 이제는 선교의 그러한 사명을 감당을 하죠. 예루살렘 교회가 문을 닫으니까 안디옥 교회가 일어나서 사도 바울과 그리고 바나바를 파송하고 그 생명의 물줄기가 로마를 덮고 유럽을 덮고 아메리카로, 그리고 저와 여러분 지금 이곳까지 생명의 물줄기가 오게 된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핍박이 있고 힘듦이 있고 그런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그것에 낙심하고 주저앉은 것이 아니죠. 진리는 그럴 때일수록 더 힘있게 선포되고 외침을 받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여기에서는 거부하는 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징계하는 자를 핍박합니다. 능욕합니다. 예수님 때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래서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거만한 자를 한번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받기를 거부하고 도리어 욕하고 이런 들에게 책망하지 말라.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하려고 동네에 갔을 때 그 동네가 거부할 때는 발에 신발에 먼지를 떨고 다른 동네로 가라라고 얘기합니다. 천국 다음에 심판의 때에 그들이 심판을 받는데 너무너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대신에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들에게 말씀으로 책망하게 되면 그들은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받을 부드러운 마음, 자원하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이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나 거만한 자는, 악한 자는 이 말씀을 받아들일 그런 마음이 마음의 밭이 없어요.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 밭으로 가득 차 있죠. 그래서 그의 마음 가운데로 혼미함이 가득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이하에서. 그래서 말씀이 그의 마음 가운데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만한 자에게 훈계하기를 그럼 포기해야 됩니까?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가 고의적으로 그리고 냉소적으로 진리를 거부한다면은 그들에게 애써 교훈을 주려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버려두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진주를 개에게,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도리어 그런 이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계속해서 부딪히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자비를 구해야 됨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교훈은 바로 이 말씀과 상통한 말씀이 됨을 알게 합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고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에게 학식이 더하리라. 하면서 원하고 소원하는 이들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또 더 깊이 세우고 하는 일들이 교회에서 일어나야 됨을 알게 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외칠 때에 그가 거만한 자이든 그가 어떤 사람이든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선포하고 그 말씀을 거부하는 이에게는 억지로 말씀은 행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묵묵히 기도할 것을 성경은 요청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누가복음 6장에 보면은 우리를 핍박하고 말씀을 거부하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지혜가 집을 짓고 완벽한 집을 짓고 또 풍성한 잔치를 이렇게 마련해 놓고, 이처럼 지혜는 이렇게 아름답고 풍성한 결과와 결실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면 말씀이 되는 부요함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됨을 알게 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며 선을 행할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되고, 그리고 말씀이 교훈함 속에 또 우리가 그러한 의로움 가운데 있게 됨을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음을 봅니다. 자, 10절로 내려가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말하죠. 우리가 이것도 많이 암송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9장 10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함 없이 지혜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지혜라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서 버리면 우리는 위에서 말하는 거만한 자, 악한 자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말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또 지혜 있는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음을 알게 합니다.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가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을 가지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됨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명철임을 알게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알다라는 것은 서로 교통한다, 경험해서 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을 알고 함께하고 연합하고 동행하는 자가 그가 곧 명철 있는 자고 지혜로운 자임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가 하나님의 권세를 힘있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함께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와 지식을 갖게 되죠. 그 보화와 함께하는 거예요. 질그릇된 우리에게 보배 대신, 보화 대신 우리 주님을 닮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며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요한복음 15장 5절이죠. 근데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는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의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은 받으리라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제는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말씀을 분리하지 않고 성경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바로 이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우리 주님이 진리 되시고 말씀이 진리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지혜는요, 우리에게 풍성한 것을 약속합니다. 11절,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두 가지를 비교해가지고 나타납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자가 있고 거만한 자는 지혜를 버리는데, 거만하면은 너는 그 궁극적으로 해를 당하게 되고 그리고 심판을 받게 되지만, 지혜를 사랑하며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여기서 내게 유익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인생이 무의미한 인생이 아니라 유익한 인생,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인생은 아무리 멋있게 보여도 허무한 인생으로 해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참 성경은 13절 이하에 보고 마치겠는데요. 성경은요, 약한 자는 동일하게 흉내를 냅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래요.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니까 약한 사탄도요, 뭐 짐승이 있고 거짓말하는 거짓의 영이 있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있고 또 용이 있고 막 이렇게 해서 자기들도 삼위일체식으로 만들어요. 자기들도 광명한 천사의 옷을 입고 막 그렇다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지혜가 높은 곳에 가서 와, 지혜로 이 진리 안으로 오십시오. 잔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고 외치니까 약한 자도요, 동일하게 흉내내면서 자기도 그래요. 자, 보십시오. 13절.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높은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하면서 자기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흉내내면서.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막 거짓의 영이 가르침을 줘요. 막 이단이 더 열심히 막 전도하면서 막 오라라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상으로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미련한 여인 위에 있는 그 지혜의 요정을 반대해서 지금 나타냅니다. 막 성읍 높은 곳에 가서 막 큰 소리로 외쳐요. 자기에게로 돌아오라고. 15절 보니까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을 부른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가고 있는, 옳은 길을 가고 있는 그 행인을 불러가지고 그 길 잘못됐으니까 우리에게로 오라 라고 외치는 자가 있다라니까요. 성경에요. 자기에게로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혜 있는 자는요, 다 분별합니다. 그게 어리석다라는 걸 분별해요. 근데 지혜 없는 자는 분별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 달콤한 유혹에 빠져요. 그 악한 자는 어떻게 유혹을 하냐면은 성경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17절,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은밀하게 우리가 훔쳐서 이걸 하자. 이게 더 훨씬 더 쾌락적이고 즐겁고 달콤하다. 어차피 이 세상 한 번 끝나면 없어지는 세상, 우리가 쾌세라세라 하면서 즐기자 하면서 유혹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혜 없는 자는 이것에 빠진다라고 말합니다. 완전히 틀립니다. 지혜가 외치는 것하고 이 거짓이 외치는 것은 완전히 틀려요. 지혜가 외치는 것은 풍성한 결과가 있고 아름다운 것이 보장이 됩니다. 그러나 어리석음이 외치는 것은요, 달콤하게 미혹하지만은 그게 바로 18절이에요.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결국 사망이고 결국 멸망이고 결국 스올에 내려가는 길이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그 유혹에 빠져서 그렇게 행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요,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라는 것은 불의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7장, 5장, 6장, 7장으로 이 말씀을 비춰본다면 이것은 음란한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진 것 말고 몰래 자기 남편 아닌 자기 다른 남편, 다른 남자,